세무조사 시즌이라고.
에?
세무조사?
아, 그것 때문에 저희도 코인을, 회장님이 코인을 많이 못 주셨다고. 이번 회차 끝나면 코인 드려야 되는데 제가 코인을 겨우겨우 구해가지고 이제 조금밖에 못 드려요 이번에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인가. 그대들 하나 약간 뇌피셜로 알려주겠네.
<clears throat> 예예.
지금 나인스 아트 전시회 날짜 겹쳐가지고 지금 경진대회 지금 못하지 않았는가?
예예.
이거 겹쳐서 못했기 때문에 다음에 이를 갈고 나올 거네. 그러면서 이게 떡상하지 않을까.
정보를 사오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응.
아, <laughs> 잠깐 일로 와보시죠.
<laughs>
제가 사실 아까 정보를 샀어요.
네네.
어허.
3개짜리. 나인사트를 샀는데 좀 소름 끼쳤던 게 세노님 말처럼 이번 전시회 날짜가 다시 조정돼가지고 이번 주보로 한번 해본다 뭐 하고요.
네. 잡아, 잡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구호님한테 구라핑을 칠게요.
알겠네, 확인했네.
근데 세무조사는 어디서 나온 그런 건가요?
메인 진행자님이 내가 이제 더 이상은 거지 새끼 소리 안 들어.
아.
알았어?
아, 왜 저한테
나 이제 거지 새끼 소리 안 한다고. 알았어?
네, 여보세요?
구호님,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많은 사람 밀어주는 게 나을 것 같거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정보 그냥 긁어온 대로 그냥 다 구호님 드릴게요.
말씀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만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딴 정보가 없어. 일단 이게 지금 메인인 것 같아. 그래갖고 세무조사랑 좀 관련된데 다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세무조사랑 관련된 데를 피하라고?
예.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구호님은 뭐 없으세요?
나인스아트가 바쁘대요.
바쁘다고요?
네, 근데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면담.
네. 아, 네네.
<laughs> 아, 이게 되는구나. <laughs> 저 9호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달콤한 정보를 하나 주십시오.
제가 봤을 때 이번 회차 때 어느 한 종목에 투자를 한다? 떡락입니다.
아, 한 곳은 개박살이 난다.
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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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태까지 쌓아왔던 모든 성이 개박살날 겁니다.
아, 돈 다 빼가지고 앵실에게 다 박아줘요.
자, 6회차 결과 공개합니다.
와! 뭐야!
그래, 이 정도 나쁘지 않아.
뭐야!
이 정도 나쁘지 않아.
전략팀장! 전략팀장!
만두가 두 번 맛있었잖아요. 세 번 맛있지 않을까요?
아, 세 번까지 맛있지 않을까? 세노콤이나 한결같은 멜로디 쪽에 뭐 정보 없나?
세노콤은 뭔가 그 토끼의 감으로 봤을 때 도망쳐야 돼요.
도망쳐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음음음. 한결같은 멜로디는 안 들어봤는데 좋지 않을까요?
그래요, 고마워요, 매니저님 고마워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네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저는 어린이 기자단 잼민희라고 합니다.
아, <laughs> 잼민이 친구구나.
감사합니다.
지금 세노콤에다가 그 3코인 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노콤이요?
예?
헉, 거기 요즘 기사 별로 안 좋게 나오지 않아요?
모르겠는데요, 저는.
왜요? 아니, 신문도 안 보세요?
<laughs>
되게 신문 많이 읽으실 것처럼 생기셨는데 왜 신문도 안 보세요?
아, 손님한테 공격을 하시면 안 되고요.
아, 세노콤 3코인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제가 죄송하니까 진짜 진짜 믿을 만한 정보 드릴게요.
아, 오케이, 좋아요.
이번에 사장님 루모 씨가요, 모든 책임을 지고 사퇴하신다고.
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세노 형!
그대.
밑에 공항이야!
뭐 뭐라고?
이 새끼 사퇴한대, 루모씨.
뭐 누구?
루모씨 사퇴한대.
본인 생각에는 지금 이거 나인스 아트 정상 개최는 했는데 지금 평가가 안 나왔네. 그러다 보니까 나인스 아트가 왠지 조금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그럼 사오세요. 일단 정보를 사요, 형님.
오케이, 알겠네. 그 나인스 아트 사오도록 하겠네.
저는 그 앵슐리를 좀 얻어왔는데
예.
예, 예.
예.
이번에 좀 떡상했잖아요, 앵슐리가. 근데 약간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떡상해가지고 약간 소비자들의 불만이 약간 있지 않을까.
예.
저는 한결같은 멜로디 얻어왔는데 래퍼가 합류를 했나봐요.
아, 새로운 멤버가 합류를 했다.
그 더 들은 소식 있는가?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이 있네.
콜라보?
좀 느낌 좋네. 심지어 지금 이거 연기됐는데 지금 정상 개최 아닌가.
예.
근데 콜라보까지 들어갔다는 거 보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콜라보 했다는 소식만 딱 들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트를 하는 것보단 오목눈이가 귀엽지 않을까요?
한결같은 멜로디보다도 오목눈이가 좀 낮을까요?
저는 한결같은 멜로디가 더 좋을 것 같기도? 모르겠. 드디어 절 믿어주시는군요.
예, 아, 믿어볼게요. 한결같은 멜로디 좀 부탁해요.
그렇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덕분에 7회차 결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공개합니다.
야! 아, 됐다!
그럼 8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상처가 깊은 곳은 그 상처를 메꾸면서 강해지는 겁니다.
오몽아, 일로 와봐.
안녕.
난 너를 왕으로 만들 거야.
<laughs> 야, 그러면 나 이 코인이 딱 남았거든? 내가 정보 세노콤만 물어보고 그 다음에 바로 알려줄게.
아니, 안 알려줘도 돼. 넌 왕이 돼야 돼.
아, 그래, 알았어.
Make you king!
알았어.
그래.
예.
아, 진짜 이런 말 하기엔 좀 그런데 오늘 끝나고 뭐 하는가? 그 오몽룡에 오늘 바쁜가?
에?
어떻게 좀 비 온 다음에 땅이 굳게 생겼어?
종합해 보면은 세노콤이 호재가 맞긴 맞는 것 같아.
혹시 조금 들으신 거 있어요?
이제 오목눈이 쪽을 좀 저희는 좀 보고 있긴 하거든요.
저희
저희 한강에서 보지 말도록 해요.
그래, 그래.
8회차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공개합니다.
아! 잠깐만!
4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 4등 최종 금액 661만 1280원 세노님입니다.
오, 4위!
3위 최종 금액 719만 3992원으로 앵모님께서 3위를
와.
야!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꼴찌 아니야!
아,
자, 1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위 최종 금액 1139만 7360원.
와.
아.
1000만 원을 넘기신 1위는 바로 오몽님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몽아!
이야, 인생이 이거야!
아쉽게도 5위를 달성하신 분은 총 금액 353만 700원으로 구호님이십니다.
어? 뭐야? 무슨 일 했던 거야?
아니, 어떻게 된 건가?
뭐야?
아, 마지막에 매니저 말 들어 2년 튀었다.
아. 어허! 아니, 무슨 소리가?
<laughs> 어허, 2년이라니!
어!
오늘 투자의 신 3 이제 이렇게 다섯 분과 함께 정말 재밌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매니저분들에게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멋지다, 멋져. 우후!
시트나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미니님이랑 저기 뒤에
어.
어!
아.
앵보님의 매니저를 해주신 저 토끼분이 도와주셨습니다. MC 겸 맡았던 컨텐츠 기획자 겸 MC 아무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다.
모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오몽님, 세노님, 구호님, 한결님 모두 모셔보고 오늘 컨텐츠 진행을 해봤고요. 저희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뵈면서 저희 여기까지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안녕!
안녕!
아니, 코인 받아서 어디다 쓴 거야? 똥꼬로 먹었어요, 혹시?
달팽이가 없어.
알페이거법? <laughs> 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도 해, 나도 해.